아유, 아유 남가야.
봄은 왔는데 찾느니 하나 없고 안 그러냐 용진아?
그러게 말이다.
아휴.
찾아오는 사람 하나 없어. 아유.
야, 네 아들 온다. 야, 그래 네 아들 오네.
아버지.
이놈의 새끼 저거 와보 이, 저러 찾아오면 뭐해? 지애비 묘도 못 알아보는 놈이.
아유, 그 잠깐만.
아버지.
어휴, 어이,
우리 아버지.
어이 설마.
아버지.
어휴,
그동안 저 때문에 많이 속상하셨죠?
그래.
저 이제 사람 됐어요.
아이고,
과일 많이 드세요, 아버지.
네가 드디어 정신을 차렸구나.
아이고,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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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유,
우리 아버지. 제가 정말
잠깐만.
아빠,
야, 우리 딸이 왔다.
네 딸 아니요?
아빠 저 왔어요.
아유, 성경아, 아유, 아유. 왜 그래, 왜?
혼자 오셨어요?
야, 이 새끼! 아니 이거 애비 묘에서 이게 이게 지금 무슨 헌팅을 이놈의 새끼가!
아니, 아니, 안 돼, 안 돼.
네, 근데 무슨 일로?
어,
게임에서 져서 그런데 정종 한 잔만 얻어먹을 수 있어요?
저,
야 이놈의 새끼 저
무슨, 야, 홍대 놀이터야?
네.
아니요.
저것도 보통 아니네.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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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그걸 받아주냐?
저것도 보통 아니요.
어?
그거 우리 합숙하는 거예요?
네.
참, 이게,
아, 그나저나 저 안주가 이게 뭐예요?
이게 무슨 일이냐?
이거 드세요.
야 이놈의 새끼!
네.
아직 입에 대지도 않았다, 그거.
그쪽도 아버지 보러 오셨나 봐요.
네?
저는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셔서 결혼하는 사람은 아버지가 있었으면 했거든요.
아휴, 쟤, 쟤.
아휴.
아, 이거요? 아, 제가 키우던 리트리버예요.
자, 야, 이
야 이놈의 새끼야!
크잖아.
잡놈아! 너 어떡하냐?
무지개 다리를 얼마 전에 건너가지고.
리트리버.
용 <laughs> 용진이
털 날려 털! 이놈 새끼가 어떻게 오늘 하룻밤 그냥 스윗 하려고 이놈 새끼가.
기다려.
아유 저 호로 새끼
기다려.
너니?
저거.
어떻게 가실까요?
어디를?
한 잔 드시러. 좋죠? 예, 가요, 가요, 가요.
좋아요.
자, 야, 너도.
잠깐만. 그래도 와, 왔는데 우리 장인어른이랑 어, 우리 아버지, 아니 우리 리트리버랑
아유,
이놈의 새끼.
한 잔 드려야죠.
뭐 하는 거야?
자,
어?
야! 야!
자 용진이 기다려.
야, 이 잡놈아!
안 돼, 기다려 용진이.
이놈의 새끼.
응, 안 돼.
이게 무슨 일이야?
이놈의 새끼야.
아, 아이고!
<laughs> 잘 봐요.
아니 이놈의
<laughs>
이놈의 새끼 너.
새끼야, 여기는 묘야 묘.
한번 가볼까요?
가시죠.
묘에서, 아이고, 따라!
아,
넘어가지 마, 저거!
아유 이놈의 새끼야, 여기 묘야.
아들 교육을 어떻게 시킨 거야, 네가!
네가 딸 교육으로 되시킨 거야 이.
아유, 저, 아유.
그래도 가끔은 찾아와.
저, 씨.
아유,
야, 잠깐만. 야, 저거 네 아버지 온다.
회장님 이쪽입니다.
아유, 네 아버지 오신.
아이고 용진아 이놈아!
아유 아버지, 아유, 아유 이렇게 늙으신 아버지를 두고 먼저 간 아들을 용서하시죠.
아유.
야 이놈아! 이 애비보다 먼저 가는 놈이 어딨냐 이놈아! 야, 이럴 거면 나도 데려가라 이놈아! 용진아! 나도 이놈아! 나도 데려가!
회장님 소리 지르시면 그 혈압 때문에 위험합니다.
혈압 관리 확실하시네.
그러니까 목 관리를. 아유,
목 관리를 아주, 아이고 목 관리도 잘하시고.
아이고 영진아. 에? 야 이놈아, 너 이게 이거 관리 똑바로 안 해 이놈아.
예.
간밤에 비가 내려서 이게 비석 다 젖고 그랬으면 이거 좀 닦고 그래야지 이놈아. 아이고, 아유 영진아 미안하다.
죄송합니다.
아이고 이게 다 이게
아이고,
아유, 아유, 아유 아버지, 아유,
빗물이 이게 뭐냐 이게 다.
저기 회장님 비석도 비석이지만 그 며칠 동안 식사도 안 하셨는데 물이라도 좀 드시는 게.
치워라 이놈아.
어이구, 어이구.
내가 이거 먹게 생겼어 이놈아. 저 꺼져 이놈아. 아이고 미안하다 영진아.
아유, 아유 아버지.
저 의사 선생님이 물을 많이 먹어야 오래 산답니다.
아!
아이고, 아버지. 야, 어떻게 좀 해봐라.
아이,
석회수야 석회수.
아이고 영진아.
아니 이게 무슨 극이 이렇게
어이구, 어이구.
아이 회장님,
되냐? 여기는 분명히 묘야 묘.
이 주변에 내과가 있나 봅니다. 자라, 자랑 한 마리 왔네.
아유 이게 무슨,
야, 야, 애기 놈아, 일로 가거라.
어, 어, 야 이놈아, 이 자라를 왜 쫓아 이놈아.
어이,
우리 용진이가 환생한 거 아니야?
아유,
아이고,
에?
예?
이 눈빛이 이거 용진이랑 똑 닮았는데 이 눈빛이 싸가지 없는 게 똑 용진이랑 똑같잖아.
아이고,
아, 용진아, 또 용진이지? 아유, 아이고.
아이고.
자라 등딱지가 몸에 그리 좋다는데 이게.
아!
어, 어,
아니
아니,
어,
숟가락!
아니, 저
아, 예, 여기.
어, 아우, 아우 비려.
그걸 생으로 생자마로 드셔 그거를.
아유, 아유, 목말라.
어, 아우, 아이고,
용진아, 간다.
저 업히는 건 뭐냐 저게.
우치.
아유, 아유 아버지 건강하셔,
어, 오래 사셔.
에.
오래 사셔.
건강하세요.
잠깐만. 누구냐?
Amazing Grace.
누구야?
누구요? 잘못 찾아온 거 아니신가?
Uncle,
응?
Uncle, it's me, Brian.
기억나서 우리 작은 이모, 작은 이모의 셋째, 셋째 조카요. 미국 갔다 왔는데 어떻게 왔어?
조카네. 아이고,
보고 싶었어요, 삼촌.
아유,
아이고,
삼촌, 나는 삼촌의 nephew, 조카.
어, 와, 그래 그래 그래
삼촌, 조카.
그래 그래.
조카 삼촌. 삼촌, 조카라고.
어감이 좀 이상하지 않냐?
야 임마, 뭔 소리 하는 거요?
야, 이게 어,
우사에서 왔잖아.
그렇지. <laughs> 우사가 뭐냐 넌 또, 어?
아이, 저 우사 아니요?
미국에서 왔는데 그래 그래.
우사 그러니까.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어,
조금 어려워서 한국 제사 갖고 왔어요, 책을.
어. 어이구, 기특하다 기특해.
아유 기특하다.
어,
아이고,
한국 문화의 첫 걸음.
어,
술을 따르고 세 번 돌린다.
어, 그렇지. 어, 그래도 내 조카가 이렇게, 응?
어, 아이고, 그래도 저거 어려울 텐데.
그래, 고맙다.
아이고.
그래, 세 번.
하나, 둘, 셋, 넷, 예, 세 번, 예.
<laughs>
오케이.
저 세 번이 그게 아니잖아. 왜 이렇게 돌려?
이야.
왜 이렇게 돌려?
아, 절을 두 번 한다.
그렇지. 어이구, 어, 어, 그래.
그렇지, 그렇지.
절을, 절을.
아니,
<laughs> 아, 잠깐만.
아니,
Yes.
야, 암만 그래도 이게 그게 아니야.
Yes.
모를 수도 있지 이놈아.
그렇지, 그렇지.
우사에서 왔잖아, 우사에서.
어, 뭐야?
꽃을 올려놓는다.
그렇지.
아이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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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 딱 올려놓고 또 해야지.
그렇지.
꽃을
꽃을. 안 돼!
꽃을
안 돼, 이
아니,
올려놓는다.
미친놈아!
아니 이놈아, 이놈 새끼가 저거.
안 돼! 우리 못 나가, 우리.
꽃을 올려놓는다.
그렇지, 그렇지.
아, 그렇지. 이 자식이 우리 코너 싹 날리려고 깜짝 놀랬대.
Yes. 그리고 이건 알아.
어, 그래.
어, 그렇지, 향해야지. 그렇지.
그렇지. 어, 아유, 아유, 그래, 우리.
잘한다, 우사야.
향을 피운다.
그렇지. 이거 딱 해라.
아유, 저놈의.
안 돼!
아이고,
안 돼, 이봐, 그건.
어, 삼촌, 한국 제사 어려워.
어이,
다음번에 올게요.
아유, 그래, 그래, 가, 가.
아이고,
삼촌, 조카.
어.
아유, 저놈의.
너 마지막 발음 왜 그래? 야, 두 명, 두 명. 어?
아이 뭐, 아이 됐어.
아, 일로 와봐 좀. 어, 외로운데.
아이 뭐 그냥, 아이, 아이 그러지 마로 그냥, 아이, 아니 그냥, 아이 아버지 왔다 가가지고 분위기 침침해서 좀 안 좋아 기분이.
아, 봄이잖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좀. 아, 네가 네가 좀 나보다 먹히잖아 좀. 아이, 그러지 말고 좀 얘기.
죄송한데요. 황천길 가려면 어떻게 가야 돼요?
뉴진스 하이프 보이예요. 아이 반갑다.
너 뭐야? 너 뭐야?
뭘 뭐야 이놈아.
밀어 밀어줘. 아유, 안녕하세요.
찬스지 찬스.
어, 안녕하세요. 어.
아이 반갑습니다. 아니 어떤 스타일을 좋아하시냐 한번 쓱 물어볼까?
저희 그냥 노래 잘하는 망자 좋아해요.
내가 노래를 잘하지 노래를.
아, 진짜요?
내가 여기 망자 노래자랑 일 등한 놈이요 여기.
오, 오, 풍토병으로 죽었어. 상주에게 사인이 무엇이냔 그 말에 우 풍토병으로 죽었어.
저놈의 새끼 중에
잘하지. 나 잘하지.
이제부터 곡소리 시작될 거야.
저런 씨. 아니야. 아니.
가파른 황천길을 봐.
아, 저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네. 사망의 아우
저런 씨. 육개장 없어 부조해도 편육도 없어 발인전에. 내가 잘하지.
저놈의 새끼 저거.
잘하잖아. 잘하잖아. 어, 나 잘하지.
아유
어, 내가 잘하지.
오빠, 근데 유산슬 노래는 몰라요?
어. 아, 유산슬 노래는 내가 잘 모르는데.
싹 다
저런 씨.
파묻어 주세요.
저런 씨. 아니야, 아니야.
파묻어 파묻어.
나,
유품 하나 남지 않게 모조리 싹 다 다 같이 파묻어 주세요.
나, 나.
자식 놈의 새끼들은 죄다 벚꽃 축제 갔는데 여길 한 번을 안 오네.
그러니까 벚꽃이 그렇게도 좋냐? 아유 멍충이들아 망해라.
야야.
아유 묘나 오지 묘나. 아유.
야, 저 네 아들 온다.
아,
야, 네 아들 왔어.
아버지.
이놈의 새끼 이거 오면 뭐해? 그 지혜비 묘도 못 알아봤잖아 육 개월 넘게.
아이고. 아니야.
아버지. 아휴.
앉는다.
저 이제 정신 차렸습니다, 아버지. 저 때 많이 속상하셨죠?
아이고, 사람 됐다, 사람 됐어.
아유 드디어 정신을 차렸구나 그래 아들아.
아유.
아이고
야, 저기 내, 내 딸도 온다.
아유 네 딸 아니요?
아이고, 우리 딸 성경이. 응.
아이고
아빠, 저 왔어요.
그래, 그래, 성경아. 아유. 왜 그래?
혼자 오셨어요?
아이 이게 지금 묘에서 헌팅을!
저런 씨.
아까부터 지켜봤는데 묘지에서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저런 씨. 이게 무슨 멘트냐?
합석하실래요?
네, 좋아요.
야, 야, 네 딸도 보통이 아니다.
저런. 왜 그러냐 너까지?
아, 근데 여성분이 이렇게 찬데 앉으면 건강에 안 좋아요.
이,
아유, 잠깐만.
야, 야 매너가 그래도 있다.
가만 보자.
응.
아, 여기 앉아요.
야, 씨. 야, 이 잡놈아.
야, 이놈의 새끼야!
야, 이, 뭐하는?
뭐 하는 거야?
그걸 또 앉아 너는?
여기는
나.
그걸?
묘야, 묘!
근데 아버님 뵈러 오셨나 봐요. 저는 아버지가 돌아가셔서 결혼할 사람은 아버지가 계셨으면 해서요.
아휴.
아, 아 이거요? 아, 이거 쓰레기 묻어둔 거예요? <laughs> 매립지예요, 매립지.
야, 이거
쓰레기 다 여기다 다 여기 땅속에. <laughs> 어떻게 술 한잔 하고 가실래요?
좋아요. <laughs> 가요.
<laughs> 가시죠. 아, 잠깐만.
뭐?
그래도 왔는데 우리 장인어른 한 잔 드려야죠.
뭐?
아유, 좀.
어?
장인어른이랑 잠깐만 우리 쓰레기. 아, 제가 요새 유행하는 아이언맨주 한 잔 드릴게요.
저런. 이게 묘에서 뭐 하는 짓이냐?
아이언맨주.
뭐 하려고?
아이언맨주가 뭐야?
자,
아유!
저런 씨! 이놈의 새끼야!
야, 이놈의 새끼야!
야, 이 사람놈아!
야, 이놈아!
야! 야! 이게 묘에서 이게! 야, 이놈! 야, 이놈아! 야, 이놈아, 신기하긴 하다마는 이게!
아유.
이놈의 새끼 이거!
야, 이놈아, 이번에 성묘했는데.
아,
저희 아버지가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
야!
<laughs>
딸아, 너는!
쟤도 보통이 아니다.
그러니까 너는 왜 그러냐, 넌!
야, 요놈 봐라. 이거 개그가 얼마나 패륜이면 수습하고 간다.
갈까요?
가시죠.
나쁜 놈의 새끼 저거!
뭘 나쁜 놈의 새끼야. 네 딸도 이상한데.
그건 나도 할 말이 없다.
에휴.
잠깐만. 야, 그 너희 아버지 아니냐?
아이고.
회장님 이쪽입니다.
아이고 영진아 이놈아, 애비보다 먼저 가는 놈이 어딨냐 이놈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 아이고,
아이고 아버지. 아버지보다 먼저 간 이놈을 용서하시죠.
영진아 이놈아, 영진아 이놈아, 이럴 거면 나도 데려가라 이놈아.
아이고, 왜 그러냐? 아이고,
아유.
이럴 거면 나도 데려가라 이놈아.
아휴.
회장님 소리 지르시면 혈압 때문에 위험합니다.
영진아 나도 데려가라.
저런.
영진아 나도 데려가라 이놈아.
아니, 뭐 하시는 거야 혈압 관리를.
영진아 나도 데려가라. 나도 데려가 이놈아. 영진아.
야, 이거 혈압이 무조건 정상이겠다.
그러니까 말이다 저걸.
야 이놈아, 이게 뭐야 이놈아?
어휴,
예?
이 비석에 뭐 맥주 같은 게 튀어있고 이놈아.
어휴,
야 이놈아, 먼지 쌓여있고 이름 석자가 남기는 비석을 이거 최고로 관리를 잘해야 되는 건데 이놈아.
아니 이게 죄송합니다.
아유, 이거 제사 지내게 이거 말고 좀 과일 사온 것 좀 더 꺼내봐라. 아유.
아 예. 우리 도련님이 살아생전 좋아했던 코코넛입니다.
어휴,
야 이놈아, 아무리 우리 아들이 좋아했다고 그래도 어?
예?
이 제사상에다 이놈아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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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이런 거 올려 이놈아.
어이구.
이게 뭔데 이놈아? 이런 거 올려도 되냐고 이놈아.
아 죄송합니다.
가져가 이놈아.
아, 코코넛 물이 혈압에 그리 좋다던데 이거.
아니 그건 아까 비석 아낀다 그러지 않았어?
어?
아유,
아니 너희 아버지가.
아유 박살이 났네.
야 괜찮냐?
야, 이거 뭐 김병만이네.
어이구 어떡해.
어, 회장님!
고민해.
아니 이게 무슨 무슨 스토리요 이게?
곰이 저 벌집을 들고 나타났습니다. 아유,
여기는 묘야 묘!
아유, 아유, 저, 저희가 도망가시죠.
어, 어 이거 어떡하냐? 그래 가셔 가.
그, 야 영진아, 애비가 다음에 또 오마. 가자고. 아유.
야, 근데 저 벌집이 다려 먹으면 사람 몸에 그리 좋다는데 저거.
어이 뭐?
어휴, 어, 회장님!
뭐 하는 거야? 아니 피지컬 백이야 뭐야?
어, 회장님! 어휴, 회장님!
뭐 하는 거야 이거? 뭐 하시는 거예요?
어휴, 어휴,
어,
아니 피지컬 백이야 이게?
어휴, 뺏기면 안 됩니다.
아니 뭐?
어휴,
야 이씨!
페어플레이, 페어플레이, 페.
그럼 어떡하는 뭐 하는 거야 이거?
어휴, 얄짤 없으시네. 얄짤 없어.
그러니까 말이야.
회장님 빨리 가시죠.
어이 어떡해?
어휴, 어이 곰이 쫓아옵니다.
야 버티셨다 그래도.
아니 이게 무슨 스토리냐 이게 지금.
아니 그러니까 말이야. 잠깐만. 야 누가 오는데?
아니 그 아는 사람이요?
몰라.
저, 저 우산은 뭐니 저거?
우사가 뭐야?
저거 유에스.
야이씨.
How are you, uncle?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It's me, Brian.
아이고 맞네. 어렸을 적 어, 미국에 갔었던 우리 누나 아들내미.
왔어요.
아 그래요?
어? 아니 어떻게 하다 왔어 이렇게?
왔어요.
어.
내가 만나러 삼촌을.
아이고 고맙네.
삼촌, I'm your nephew.
어. 어.
조카. 응.
어 그렇지.
삼촌, 조카.
어.
조카 삼촌. 삼촌, 조카라고.
저 새끼가 잠깐만.
왜 왜?
야 어감이 저거를 좀.
아니 한국말이 서투른 걸 어떡하냐.
그렇지.
어쨌든 티켓팅을 한 게 중요한 거지.
그래 그래.
여기까지 오려고.
그렇지 그렇지. 응, 고맙다.
제사를 지내고 싶은데 방법을 몰라.
아이고 뭘 갖고.
그래서 갖고 왔어요. 책을.
한국 문화 첫걸음.
어.
먼저 향 받침대를 넣고 향을 꽂는다.
어. 그렇지, 그렇지. 아유, 그래도 고맙다.
향 받침대를 넣고 향을 꽂는다.
어, 그렇지. 응. 고기 냄새 빼냐?
Febreze.
너 고기 냄새 빼?
음, 그 다음
어.
절을 하고 술을 따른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절을 하고 술을 따른다.
응. 그렇지.
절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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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을
아이,
영구가 살아 돌아왔네. <laughs> 이게 뭐 하는 거야? 그 절이 아닌데.
저
그래, 그래, 그래. 고맙다, 그래.
다른 술을 세 번 돌린다.
그래.
한 번, 두
어이구.
어이구, 그래, 그래, 그래.
번, 세 번.
응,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빈잔에 세 번 나눠 따른다.
응. 그렇지, 완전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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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유, 저놈 새끼 저거 라스트 카파도요. 뭐야 이거?
이게 이게 띠리리가 왔네. 이거 미국 유학생이 어떻게 띠리리가 돼서 왔어?
이거 아메리카 영구네.
마지막으로
응.
아이고 저놈.
고인과 추억이 깃든 소중한 물건을 올려놓는다.
그렇지, 소중한 물건을 어.
소중한 물건, 내 소중한 물건, 내 소중한 물건을
그래. 제가 그래도 어, 앞에서 와갖고 야! 야, 이 미친놈아!
소중한 물건을 올려놓는다.
이 미친 새끼야! 아이고, 아이고, 그래.
드래곤볼 손오공.
그래. 너 여기 지금 큰일 날 뻔했다 지금. 큰일 날 뻔했어 지금.
갈게 삼촌.
그래, 고맙다.
다음에 또 봬요.
응, 가라.
어, 기억해줘.
응.
나 삼촌 조카라구.
아이고, 아유.
그래, 가라, 가라. 어. 아유, 천만다행이다, 천만다행이야.
그래도 찾아오는 이가 있는 게 어디니?
어. 용진아, 어, 좀 괜찮으신 분이 들어왔다.
야 저기 가봐 가봐 가보자 가보자고.
어. 괜찮으신 분이 들어왔어. 어.
Hello, hi.
저희 한국 귀신이에요.
어이 뭐야? 아유 안젤리나 졸린 줄 알았잖아.
어, 외국 귀신인 줄 알았어. 어.
아이고 놀아요 좀 같이. 어떤 망자 좋아하는지 한번 우리 좀 알아보고. 예. 어떤 망자 좋아하셔?
저희는 어, 노래 잘 부르는 망자 좋아해요. <laughs>
내가 여기 망자 노래자랑에서 일 등 한 거 아니요. 상금 받고. 아유.
관 밖으로 나가버리고 아이고 아이고.
오, 잘한다.
어이!
어, 내가 잘하지. 고음이 되잖아. 어.
이놈의 새끼가 저 망자야 내 망자야 화장해 화장해 망자야 내 망자야 여기 수목장 수목장.
내가 잘하. 저런 저런 아니야 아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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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렇지. 이놈아 어때? 괜찮아 괜찮아.
멋있어, 멋있어. 너무 멋있어, 너무 멋있어.
가자고 가자고 가자고.
와우, 호상이다. 빨리 염하자.
저놈의 새끼
야이야이야이야 화장해 그동안의 유품들 관 속에 모두 버리게.
이놈의 새끼. 아이씨.
얼마나 발레를 얼마. 아, 이 여자 왜 이러는 거야 자꾸. 괜찮아? 목 디스크 걸리겠는데? 어, 어.
근데 오빠 혹시 김장훈의 고속도로 로망스는 몰라요?
고속도로 로망스 내가 잘 모르는데.
관을 열어 소리쳐봐.
저런 저, 저,
우리는 장지로 가요.
잠깐, 자, 자, 야, 이 미친놈아, 잠깐만.
답답한 묘지. 야 뭐야?
그 진짜 관뚜껑을 열면 어떡하냐? 너무 선 넘었지, 이 자식아. 너 어디까지 하려 그랬어?
화장터 가서 까맣게 타서도
<laughs> 이놈 미친놈이네.
너무 선 넘었나?
선 넘었지, 이놈아. 그걸 뚜껑을.
돌아와.
아유, 어떻게 이거.
미안해. 아유.
아유.